안녕하십니까. 저희는 지금 힌남노를 뚫고 엄마와 밥을 먹기 위해서 신세계 강남점을 가고 있습니다. 힌남노와 함께 운전하는 느낌이 어떠신지?
네, 아, 뭐 힌남노 괜찮습니다. 힌남노가 라오스에서 출발했더라고요. 라오스의 유명한 국립공원 이름이 힌남노랍니다. 돌, 가시, 새싹이라는 뜻을 가졌다고 하네요. 이름은 예쁜데 그 태평, 태풍의 위력이 어, 어마어마해서 걱정이 됩니다. 특히 지금 현재 제주도에는 많은 비가 내려서 많은 수해를 입었다고 하는데 어, 정말 마음이 안타깝습니다.
네, 그렇답니다. 그렇다면 안녕!
<laughs> 조금 이따 못 마.
엄마를 만났습니다. 여기로 와야지, 아버지.
가츠나베 하나랑 어 맞네?
네.
어 어디 금방 왔니?
금방 찾았어요.
그러면 내가 그냥 주문해?
네?
이거 이거 스키야키 정식.
스키야키 정식 이렇게 세 개 드릴까요?
네, 이렇게 세 개 주세요. 네네네.
히레카츠 정식 하나, 가츠나베 정식 하나, 스키야키 정식 하나 이렇게 세 개 준비해 드릴게요.
네. 네. 네.
네.
어떻게 하면 엎어진다고?
감사합니다. 그릇에 숟가락 두면 엎어질 수 있다는.
숟가락을 넣으면? 아니 그래서 지금 뭐 브이로그?
찍고 있는데요?
아, 지금 찍고 있는 거야? 응.
영광이네요. 비 오는 날 이렇게 맛집에서 만나서 반가워요. 호호식당입니다. 삼일 스테이션.
아, 이제 된장국인가 봐.
된장 이따가 나오면 또 찍어주시죠.
네.
자, 찍으세요.
아, 와. 먹다가 찍은 젤라또. 여기는 이천 쌀이고요. 여기는 천도복숭아입니다. 아주 맛있어요. 채널 주인님.
네?
채널 주인님. 따봉님. 저희는 이제 집으로 갑니다. 원래 선글라스 매장에 가려고 했으나 매장이 없어진 관계로 다른 데서 대충 보고 가고, 가려고 합니다.